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갈 때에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훗을 낳고 엘리훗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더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마태복음 일 장을 읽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약속하신 대로 죄인들을 구원하실 분을 이 세상에 보내십니다. 이로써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이 세상에 오신 분은 참 사람이시지만 동시에 참 하나님이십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가리켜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믿게 되리라는 사실을 알려주는 구절은 어디입니까? 이십삼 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율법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친히 오셨습니다. 참 사람이시며 참 하나님이신 우리 주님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이 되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식구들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임마누엘의 하나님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께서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면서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시는 분이신 것을 늘 삶의 모든 자리에서 기억하고 그 임마누엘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복 있는 주의 자녀의 삶을 승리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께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삶의 자리에서 기쁨, 기도, 감사가 끊어지지 않냐는 은혜와 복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